네, 안녕하세요. 카카오TV, 트위치TV, 아프리카TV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3월 1일 김오이의 스타크래프트 리마스터 빨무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목욕을 갔다 오느라 방송이 조금 늦어진 점 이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공지를 올리긴 했지만은 조금 늦게 됐습니다. 오케이. 됐다. 아, 리젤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Good. 반가워요. 오늘은 방송을 좀 늦게 켜게 됐습니다. 이제 시간적인 부분에서 약간 스트레스를 받지 않고 조금은 마음을 좀 편하게 가끔 늦을 수도 있다고 생각하고 그렇게 좀 할게요. 게임 하시나요? 왜 이게 게임 화면 안 잡지? 이상하다. 지금 게임 화면이 왜 안 뜨죠? 게임 화면을 꺼버렸다. 잠시만요. 소스. 응? 잠시만요. 게임 화면 캡처를 못하네요. 지금 방송 프로그램이. 이상하다. 이상하다. 이상하다, 이상하다.
방송이 안되네. 여러분 컴퓨터 재부팅 한번 하고 방송에 재접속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컴퓨터가 지금 방송 프로그램이 좀 안 먹네요. 오케이, 재부팅 한번 하겠습니다.